야, 안 된다고. 야, 안 되는데? 그거 뭐, 돼? 뭐야?
어?
이거는 소각이 아닌데?
야, 이거 건전지가 없네.
좀 잘 때려봐. 형 잠깐만요. 잠깐만. 휘슬 때문에 점수 이거 맞아요. 네 맞아요. 점수 이거 맞아요. 네. 네. 당경이 뭐 잘못 돼요? 돼요? 돼? 일단 할게. 형 입으로 해요, 입으로.
형 이거 해보실래요? 건전지 넣었거든요.
근데 심판이 4명이야? 우리 40인데요, 형? <laughs> 형 처음 쉬면 돼. 아, 형이 안 되는 이유가 있었네. 안 되는 거 두 개 들고 있었네, 그냥.
<laughs> 건전지 넣었어요.
시간 1분밖에 안 갔어? 2분 지났는데? 왜 이게
그러네. 이거는 경기 시작할 때 바로 누른 건데.
좀 멈췄어서 그런가?
어.
멈출 일이 없는데 모르겠네.
<laughs>
네. <laughs> 1분이나 멈췄다고?
말이 안 되는데.
그러게요.
아무튼 이건 맞아.
뭐 양쪽 팀 체력 빠지면 좋죠.
어. <laughs> 이번 영상은 왜 길지? <laughs>
뭐 한 1분 정도 차이 나는데 뭐 영상을 먼저 틀었는 건지 뭐 때문인 건지 모르겠어.
아, 그 심판 딱 볼 주고 바로 눌렀긴 했는데.
뭐 그럴 수도 있죠.
네.
뭐야?
3.
3점? 네, 예. 알겠습니다. 한윤이 형 저 쏴주는 거 좋다. 맨날 안 쐈는데. 진짜. 내비 저게 별로 안 좋아. 이지샷이 별로 안 좋아. 네, 알고 있어요, 알고 있어요.
와! 팔이 빠졌나?
작전 타임은 얘네가 먹히면 쓸 수 있는데 넣은 건 안 돼. 얘 속공 나올 수도 있으니까.
들어와 들어와 들어와, 우리 작전 타임이야. 들어와 들어와.
올렸어, 올렸어, 올렸어. 작전 타임에 메인 타임 실려요? 멈춰요? 멈춰야 되지? 멘트 잡으면 재훈이 생각보다 힘들던데. 이제 작다 끝! 민섭이 오늘 또 빨딱이네 근데. 와, 민섭이 좋다. 아, 오른쪽인데.
아.
나였으면 레이업이었는데.
어우.
내가 봤을 때 라인 밟았는데.
C팀은 오늘 2패하면 끝 아닌가?
바로 회식하면 되겠네. <laughs> 아.
아니, 추워갖고 시간이 느리게 가나? <laughs> 왜 이렇게 오래 가는 것 같아? 아유.
작전 타임 때문에 얼추 맞아졌어.
아, 그렇죠. 그것도 있겠네. 오펜스?
많이 차나. 아.
민성이. 아이고, 빨리 주지. 어, 파울이다.
아.
예영이가 은근 1대1 잘하네. 하이라이트 켰어?
큰일 났네.
현아 슛 컨디션 나쁘지 않네.
오늘? 이게 던져서 안 하더라.
어? 두 개 넣지 않았어? 하나 넣었나?
하나 나왔을걸?
더 던져. 무리는 아닌데 네 자신 있으면 그냥 던져도 된다. 조금 빨라도. 어. 아, 이규진 박스 전혀 안 치는데? 야, 뭐야?
와. 와.
선출이야?
너무 쉽게 한다.
팬이에요.
망했는데.
영상이 10분이가 10분이네 10분.
영상이 어떻게 10분이지? 어떻게 된 거지?
짝창까지 있었네.
그치? 난 몰라?
좀 힘들어 보이네.
<laughs> 개이득이야, 개이득이야.
<laughs>
우리 다음에 A팀이랑 해야 되는데. A팀 힘들어.
다음 쿼터 때 출발해야겠다.
A팀 힘들어, A팀 힘들어.
아우 힘들겠다. 와, 아니 오늘 A팀 좋은데? 팀은 우리가 이기면 돼.